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장바구니에 품격을 담아드릴 쇼호스트 김새롬이고요.
저는 향기를 사랑하는 쇼호스트 이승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승민씨 날씨가 시월이라 그런지 굉장히 추운데요. 제 옆구리 봐서 시립니다.
맞아요.
이럴 때 연애하고 싶지 않으세요?
아니, 새롬님, 진짜 연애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연애를 하려면 호감도를 일단 높여줘야 되는데요. 호감도 높이는 데는 향기만한 게 없더라고요.
음, 그쵸. 저 진짜 이게 공감되는 게 향기 좋은 남성분이 지나가시잖아요?
음. 네네.
그러면 제 몸이 그리고 시선이 이렇게 따라가더라고요.
쓱. 아, 너무너무 공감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 이번에 향기 특집으로 준비했는데요. 이미 다들 아실 거예요. 향기 맛집으로 유명한 컴인사이드미와 함께 하겠습니다.
네.
우! 네, 브랜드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자, 보시면
와, 컴인사이드미 저는 사실 올리브영에 입점되어 있는 브랜드라서 잘 알고 있었는데요.
네, 네네.
진짜 이게 딱 맞아. 인위적인 향이 아닌 그대로의 매력을 자연스럽게 은은하고 자연스러운 향, 그런 분들 있잖아요.
자연스럽게 자연스러운 향. 어떤 분들?
향수 냄새 독해서 사용 못 하시는 분들, 은은하고 자연스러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컴인사이드미 무조건 좋아하실 거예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괜히 승무원이 선택한, 그리고 또 승무원 향수로 유명한 게 아니더라고요.
맞아요. 그런데 온라인에서도 유명했습니다.
네.
이미 칠천 개 이상의 리얼 리뷰로 인증이 되었는데요.
<gasps> 와, 칠천 개 대박.
네, 제가 몇 가지 한번 추려봤어요.
네.
지속력이 있는 촉촉함과 내 취향 저격인 향, 탕탕.
어, 네.
지속력 좋은 자연스러운 향으로 매일 사용 중.
자연스러움. 맞습니다.
자연스럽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죠.
네.
그리고 핸드백에 들어가는 가볍고 편안함.
네, 컴팩트하더라고요, 크기가.
와, 네, 사실 이렇게 리뷰 한 개 쓰는 것도 저희 번거로워서 안 쓰잖아요.
그쵸. 근데 와, 칠천 개?
근데 칠천 개, 칠천 개 이상이면은 그 이상의 분들이 정말 많이 만족하셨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와. 네, 맞아요. 아니, 오늘 이 라이브 특가에서 또 심지어 가격까지 너무 혜택 좋게 안내를 드릴 건데요.
맞아요.
여기 같이 보시면 이제 고체 향수 이 삼 종 제품이 컴인사이드미 대표 제품이고요.
네. 네.
오늘 무려 할인율 몇 퍼센트인가요?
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와, 진짜.
저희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할인을 해도 할인 많이 한다고 하는데 사십일 퍼센트예요.
네. 와, 사십일 퍼센트.
너무너무
오늘 사실 오늘은 이 세 개 같이 세트로 구성, 구매하시는 게 이득인 거예요.
맞아요. 이게 단품으로 구매하셨을 때는요, 이만 오천팔백 원인데요. 그 세 개를 더한 값이 아니라 삼 종 무려 오만 구천팔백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삼 종. 네, 저희가 이따 향 설명 자세하게 해드릴 건데요.
음. 네네.
진짜 버릴 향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없습니다. 네네, 맞아요.
이제 두 번째 향수 다음에 저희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헤어 바디 미스트 제품인데요.
네. 네네.
아니 요즘 가을이라 그런지 피부가 너무 건조하더라고요.
맞아요.
새롬님 진짜로 헤어랑 바디에도 미스트가 필요한 거 아시나요?
당연하죠. 요즘 같은 가을철에는요, 얼굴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목에도 관리를 해줘야 되고요.
아, 맞아요.
헤어 점점 길어나니까 머리에도 관리를 해줘야 되죠.
네.
미스트 이거 설명 너무 드리고 싶은데 이거 하나 판매하는 게 아니라요. 이 종!
두 개 가격이에요.
네.
두 개.
두 개 가격이 삼만 구천팔백 원. 와, 믿어지십니까?
네. 마지막.
네네.
사실 여러분 오늘 이 제품 때문에 방송 끝까지 보셔야 돼요.
네, 맞아요.
헤어 에센스 앰플인데요. 저는 사실 이 앰플을 단백질 폭탄이라고 하고 싶어요.
음. 네. 와, 맞아요. 성분 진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일단 여기서 주목하셔야 되는 거, 라이브기 때문에 가능한 이 가격 만 삼천팔백 원.
와, 맞습니다. 아, 가격도 너무 저렴해.
네,
커피 두 잔 값 아니에요? 만 삼천팔백 원이면 그쵸?
맞습니다. 네, 만 삼천팔백 원 이건 라이브에서만 만날 수 있는 가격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끝까지 주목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음. 네.
네.
저희 진짜 오늘 제품 되게 좋은 거 빵빵하게 많이 준비했으니까 방송 끝까지 집중해주세, 집중해주세요. 자, 먼저 소개해드릴 제품, 아까 제가 앞서 말씀드린 고체 향수 제품인데요.
네네. 음, 맞습니다.
총 세 가지 있습니다.
네, 실버, 피치.
화이트, 실버, 피치. 여기서 새롬님 one pick 어떤 향인가요?
저요? 아, 너무 고민이 되는데요.
네.
저는 화이트, 실버, 피치 다 좋아하는데 이 중에서, 이 세 가지 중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건 바로 피치입니다.
음. 아니 어쩐지 오늘 새롬님 메이크업이 과즙? 진짜 복숭아 메이크업이더라고요.
맞습니다. 저의 오늘 메이크업과 잘 어울리는 제가 피치 한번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일단 디자인부터 보시면 심플하고 깔끔합니다. 네, 컴팩트해요.
한 손에 진짜 꽉 잡히네요. 네.
너무 이쁜데 이게 향이 또 얼마나 좋느냐 한번 제가 발라볼게요.
음. 네.
이렇게 퍼퓸 타입이거든요. 고체 향수이기 때문에 원하는 부위에 제 손등에 한번 쏴 바르고 이렇게 손으로 쫙 바로 흡수가 돼요.
오. 아니, 버, 벌써 이렇게 흡수가 된다고요?
바로 흡수가 되는데요.
<gasps>
아, 제가 향을 너무 향을 설명드리고 싶은데 첫 향은 복숭아 향으로 시작하면서 포근하게 감싸주는 그 머스크 향이 풍부하게 나는데 여기에 우드 한 스푼, 우드 한 스푼을 얹어서 마치 제가 수만 평의 복숭아밭 한가운데 하늘하늘한 원피스를 입고 서 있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 바로 그 향입니다.
아, 저도, 저도. 음. 오. 네. 너무 좋다. 음. <gasps> 음. 아니, 저도 이 향을 맡으니까 그 소녀가 생각이 나요.
네, 한번 맡아보세요.
소녀.
어떤 소녀죠?
그 뭔가 되게 풋풋하고 분홍 색깔 원피스를 입고 있을 것 같은 그런 손, 그런 소녀?
음, 맞아요.
아, 그런 말 있잖아요.
어떤 말이죠?
여자는 늙지 않는다.
아, 맞아요.
여자의 마음은 항상 소녀다.
네네.
이 퍼퓸 바르면 저도 다시 그 소녀 시절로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맞습니다. 네, 당장 이 향을 맡으면 어려지는 것 같은 기분.
어, 맞아, 맞아.
사실 요즘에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이렇게 연령별로 향수를 나눠 쓰는 게 있는데요.
음,
저는 중년 여성분들도 이 향수 꼭 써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향을 맡는 순간
음.
소녀 때 돌아간 것 같아.
오, 나는 지금 오십 대, 육십 대가 아니라, 맞아요.
향수에 젖을 수 있어. 맞아, 맞아.
어렸을 때 그 소녀 때, 어렸을 때 설레이던 그 순간, 그 순간으로 돌아가는 것 같은 그 기분을 여러분이 향수를 쓰자마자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느낌, 너무 좋다. 나의 그 소녀 시절로 돌아가게 이제 향수를 느끼게 해주는 향수? 아, 너무 좋은데요?
맞습니다. 디자인뿐만이 아니라 이거 사용감도 너무 좋은데 사용감 말할 수 없죠.
아, 진짜요? 오, 한 번에 약간 흡수되더라고요.
보통 맞아요. 아까 흡수되는 거 보셨죠? 이거 알, 보통 일반적인 향수는 알코올 함량이 되게 높아서 독하고요.
네. 네.
흡수, 고체 향수라서 흡수가 잘 안 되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는 수분 베이스입니다.
음.
네네.
<gasps> 와.
워터 베이스가 들어있고 알코올 함량이 적어서 흡수력도 굉장히 빠르고요. 삼십육 점 오 도. 사람의 체온에 그대로 녹아드는.
네. <gasps> 와, 아니, 아까 제가 봤는데 그냥 그대로 흡수가 되더라고요.
네. 그리고 끈적이지가 않아요.
음. <gasps> 촉촉해.
고체 향수면 끈적이고 답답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 아까 발랐던 데 보시면 끈적임이 없어요.
음, 네. 와, 그렇구나.
진짜.
<gasps> 근데 어쩐지 제가 진짜 보는데 이렇게 하시는 순간 바로 흡수가 되어버리더라고요.
그쵸? 뽀송뽀송한 느낌. 이 느낌 그대로 여러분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은 어떤 향수도 음.
네. 아, 근데 이것도 너무 좋아서 제가 두 번째, 두 번째 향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네.
이거 화이트 향이고요. 이것도 같이 향 맡아보면서 설명 더 드릴게요.
네.
아니, 이렇게 타겟팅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부위에만 이렇게 원 포인트만 뿌릴 수 있는 게 제가 지금 좀 많이 발라가지고 지금 보시면 와, 이렇게 한 번에, 그쵸?
오. 원포인트에. 와, 흡수력 보세요.
엄청 지금 촉촉한 거 보이세요?
네.
제 손등?
엄청 흡수력이 너무 좋아요.
손등이 진짜 무슨 핸드크림 바른 것보다 더 촉촉한 것 같아.
맞아요, 진짜.
수분을 그대로, 그대로 바른 느낌이고요.
역시. 네.
어?
어떤 향이죠?
새롬님, 이 요즘 그 유명한 아이돌 있잖아요.
어? 아, 혹시 머리 긴 생머리에 Attention!
네, 맞아요, 맞아요. Attention! 딱 그 아이돌이 생각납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니, 그 아이돌을 향으로 표현하면 바로 이 화이트, 컴인사이드미 화이트 제품이 아닌가.
아, 맞아요. 어떻게 이 청량함과 상큼함이 나왔나 하냐면 이 제품 화이트 컬러는요, top note가 우리 상큼한 라임 그리고 만다린이 들어가 있어요.
음, 네. 어, 어쩐지 상큼하더라.
네네. 그래서 상큼함과 청량함을 가질 수가 있고요.
네.
거기에다가 중간 부분에는 middle, middle note로 우리 바질 그리고 블랙 페퍼가 들어있습니다.
아니, 어쩐지 상큼함이 그대로 들어와.
그래서 음, 음, 맞아요. 그러면서 깔끔한 거예요.
음. 저는 이 퍼퓸을 청바지를 입고 흰 티셔츠?
음.
아니면 아, 요즘 이제 가을이니까 하얀색 그런 아이보리 니트 있잖아요.
오, 네네. 네네네.
그거 입었을 때 이제 이거 뿌리고 나가는 거야.
오, 어.
뭔가 내가 그 인간 퓨어? 아, 인간 이온, 이온 음료, 이온 음료. 나나나나. 아, 그쵸, 그쵸. 이제 나를 그런 이미지로 형상화하고 싶을 때 저는 이 퍼퓸 쓸 것 같아요.
나나나나나나나나. 네네. 맞습니다. 승민 씨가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우리 옷장 한번 열었었을 때 이렇게 깔끔한 뭐 티셔츠, 청바지 다 있으시고 예쁜 원피스 있으시고 이렇게 옷이 다양하게 있잖아요.
음. 네. 음. 맞아, 맞아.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옷 입는 거 다르듯이 메이크업 다르듯이 향수도 스타일별로 기분별로 다르게 다르게 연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다르게. 근데 저도 요즘 그런 생각이 드는 게 향수가 되게 어떻게 보면 나의 페르소나?
음,
나의 모습을 나타내는 도구?
음, 맞아요.
우아한 도구. 나의 페르소나를 나타내는 우아한 도구 같다는 생각이 요즘 많이 들어요.
네네. 너무 멋진 말이다. 맞아요. 나, 나를 표현하는데 향만한 게 진짜 없다 생각하는 게 저는 사실 소개팅 갔었을 때도요.
음. 네네.
너무 잘생기신 분이 나타난 거예요.
음, 음, 음.
아, 이 사람 내가 시각적으로 너무 반해버렸네 하고 딱 앉았는데 너무 죄송한데 향이, 음, 향이 너무 좋지 않으니까 그분하고 커피 한, 한 잔 마시고 그냥 바로 집에 갔어요.
근데 그런 사람 잘 없는데? 그래요? 음, 네, 네. 아, 어쩔 수 없죠. 숨을 쉬어야 되니까.
네, 소개팅 실패.
그쵸, 그쵸, 그쵸.
네, 소개팅 실패입니다. 아, 그래서 역시 사람의 인상, 분위기를 나타내는 건 향만한 게 없다. 이렇게 느껴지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아니, 그리고 저는 사실 향은 진짜 자기 만족도 크잖아요.
그쵸?
내가 오늘 옷을 뭔가 되게 러블리하게 입었어. 전 그럴 때 요 아까 말씀드린 피치, 분홍색, 요 복숭아를 바를 것 같고요. 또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오늘 되게 뭔가 청바지 입고 퓨어한 그런 아이돌 같은 느낌을 내고 싶다 하면 저 아까 제가 바른 요, 요거 쓸 것 같고요.
음, 화이트.
아, 또 오늘 같은 이런 룩, 오늘 오피스 룩, 오피스, 네.
오, 오늘 이렇게 세련된 룩에는 어떤 컬러가 어울릴까요?
바로 이 제품, 제 one pick 실버 이 제품 추천해드리고 싶은데요.
실버. 네.
이거 사실 제가 사용하고 있거든요.
어, 맞아요.
벌써 반틈 썼어요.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항상 승민 씨한테 대체 무슨 향수 쓰냐, 무슨 향수 쓰냐 물어보거든요.
음. 저 그때마다 뭐라고 했냐면, 어, 새롬님 이거 제 향기인데 지금 무슨 소리 하세요? 라고 했던 그 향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아, 감쪽 같다.
요것도 지금 발림성 바로 보시고 가시면 그냥 한 번, 두 번 바로 다 발렸어.
와, <gasps> 바로 흡수됐어요.
네. 심지어 이게 끈적이지 않아요.
와, 진짜 만져봐도 될까요?
응, 아니 안 끈적여요.
여러분, 무겁거나 답답하지 않고요.
음.
진짜 그냥 내 살 같아요.
아니 이게 진짜 너무 좋았던 게 제가 예전에 고체향수 썼을 때 끈적여서 손이 안 갔어.
와, 와.
근데 이거를 제가 반통 정도 비울 수 있었던 이유는 수분감.
맞아, 맞아. 이유는? 아, 진짜 답답하지 않아서 언제든지 사용해도 뭔가 이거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사용해도 괜찮은 그런 향인 것 같아요.
촉촉해. 진짜. 맞아요. 손이 가. 음.
그런 텍스처. 네.
이게 제가 이렇게 계속 바르고 내 코를 내가 박았어.
네. 네네.
코박 향수. 저의 코박 향수인데요.
아, 러버하는 그런 향수구나.
진짜 아, 완전 나의, 나를 만족시켜주는 나의 향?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하는데 제가 이 향을 맡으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아, 무슨, 무슨, 무슨 향이죠?
음, 지금 딱 제가 입은 것 같은 이런 커리어 우먼 같은 블라우스에 그리고 치마 아니면 슬랙스를 입고 가방을 들고 약간 강남역을 또각또각 걸어가는 그런 느낌이 드는 향수예요.
아, 네. 음. 또가,
아, 오늘 내가 뭔가 프로페셔널하고 커리어 우먼 같은 느낌을 내야 된다 하면 전 이 향수를 바를 것 같아요.
음, 음. 네. 아, 네. 신뢰도를 주는 그런 이미지.
음! 아니 어쩐지 제가 미팅을 가는데 이 향을 바르고 싶더라고요.
네네. 음. 아, 맞아요.
미팅을 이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어 갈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내가 원하는 방향 다 할 수 있을 것 같을 때 이제 이 향수까지 바르시면 게임 끝납니다.
네네. 음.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매번 매번 내가 원하는 스타일마다 다르게 다르게 연출할 수 있다는 게 정말 고체 향수의 매력인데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에서 주목하셔야 되는 거, 레이어링 하는 거 알고 계세요?
네.
향수 레이어링 보통 에스테 타입으로 했었을 때는 진짜 너무 불편한 게 뭐냐면요.
맞아, 맞아. 음.
잘못 뿌리면 독해요. 잘못 뿌리면 독하고 특히 레이어링이 어려운 게 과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음.
제가 보여드릴게요. 저는 피치랑 아까 승민 씨가 좋아하는 이 실버를 한번 섞어볼 건데요.
네. <gasps> 네. 너무 좋은데?
레이어링하기 얼마나 좋냐면 양 조절이 쉬워요. 양 조절이 너무 쉬워가지고 네, 보통 내가, 음, 내가 콩알만큼 발랐다고 하면은 요거는 반 콩알 정도 발라가지고 요렇게 실버, 피치 믹스해서 섞어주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원하는 부분에 바를 수 있다는 게 진짜 너무 좋아. 음. 네. 오.
이렇게 믹스해서 하면 양이요, 과하지 않고요, 양이 섞여요.
<gasps> 바로 또, 바로 지금 흡수되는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네, 텍스처도 너무 부드럽기 때문에 레이어링이 너무 쉬운데 이게 향 흡수가요, 와, 너무 좋아요.
<gasps> 저도 너무 궁금해요.
이건 제가 좋아하는 향, 승민 씨가 좋아하는 향을 합친, 합친 향입니다.
음. 음. 어, 너무 좋은데요?
우리 네, 옷 같은 것도 요즘 믹스 매치 유행이라고 위에는, 어, 위에는 힙한데 아래는 좀 여성스럽게 입고 싶어.
네. 아, 맞아, 맞아. 언밸런스가 유행이야, 요즘. 음. 맞아, 맞아. 네.
이렇다면은 향수를 한번 믹스해 보시는 거예요. 레이어링. 네.
어, 너무 좋다.
네, 이런 방법으로 사용하셔도 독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네, 이- 좋은 인상 스타일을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사실 저는 요즘 이런 생각이 들어요. 패션의 완성은 향수다.
어, 맞아요.
나의 패션의 마침표는 향수로 찍어낸다.
네, 맞아요.
진짜 내가 원하는 스타일링하고 원하는 화장을 딱 해. 근데 조금 이 퍼센트 아쉬운 것 같아.
음,
그럴 때 이제 향기로 마무리하면 되는 거예요. 오늘같이 이제 저 이렇게 되게 프로페셔널한 이제 커리어 우먼 같은 옷 입었을 때 이제 요 향으로 마무리하면서 어?
맞아요. 맞아요.
나 그럼 이제 진짜 완벽해진 것 같아. 이런 느낌 주는 거 진짜 향수 굉장히 크거든요.
맞습니다. 네네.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컴팩트한 디자인이잖아요.
음. 네.
우리 보통 향수는 공병에 들고 있어가지고 가방에 어, 휴대를 잘 하시나요?
좀 힘들죠.
잘, 어, 힘들죠?
그쵸, 그쵸. 아니면 또 공병 들고 다니면서 또 옮겨야 되고 불편해요.
깨질까봐. 맞아요. 번거롭고 깨질까봐 우리 불편해서 가방에 넣고 다니긴 어려운데 이 제품은요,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다 컴팩트예요.
네. 어, 너무 좋다.
제 한 손에도 두 개가 잡힙니다.
네. <gasps> 음.
이건 일반적으로 우리가 쓰고 다니는 화장품 파우치도 들어가는 그 정도 양이거든요.
네.
제 손바닥만 하죠?
그리고 새롬님이 손바닥이 되게 작으신데도 한 번에 잡히더라고요.
오, 맞아요. 제 손바닥이 정말 작은데 한 손에 딱 잡힐 만큼 컴팩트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우리 들고 다니면서 뭐 메이크업 수정할 때 왜 향수는 수정 안 하시나요?
음.
저녁 되면 향 다 날아가잖아요.
아, 맞아. 아니, 이래요.
음,
막 아침에 향수를 뿌리고 가요. 이제 저녁에 남자친구랑 데이트를 해.
음.
근데 이미 향은 다 날라갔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그렇다고 해서 내가 또 새롭게 또 향을 뿌리긴 좀 과하잖아요.
과해, 과해.
자, 그럴 때 이제 이거 해가지고 여기 목 뒤랑 이제 손등 이렇게 딱 바르고 이제 만나면 은은하고 되게 자연스러운 내 향기 같은 그런 느낌을 이제 모두 느끼실, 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네. 받아보실 수 있다는 거죠.
네.
아니, 근데 오늘 가격 혜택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괜찮잖아요. 지금 세 개 구매하시면 가격이 오만 구천팔백 원이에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세 개 가격이고요. 하나 아니고요. 두 개 아니고 무려 세 개.
세계 가격입니다.
아니, 이럴 때 이제 세 개 구매하셔가지고 내가 원할 때 레이어링 하던지 아니면 선물.
음. 음. 맞아요. 전 선물로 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게, 우리 향수 보통 선물을 하거나 선물을 받거나 이렇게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어. 네.
근데 오늘 가격 혜택이 너무 좋기 때문에 만약에 세 개를 다 구매하셨다?
음.
하나는 나 쓰고, 하나는 내 친구 주고, 하나는 우리 엄마 주고, 이렇게 효녀가 될 수 있는.
맞아, 맞아. 음, 맞아, 맞아. 헉, 너무 좋은데? 아니, 그리고 또 사실 향수가 저는 선물용으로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왜냐하면 향기가 각인이 가장 많이 되는 거 아세요?
맞아요.
오감 중에 가장 인간에게 오래 기억에 남는 게 바로 향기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알코올 들어있는 향수 되게 호불호 심하거든요.
음. 맞아요.
그리고 또 이 사람이 이 향을 좋아할지 안 좋아할지 모르겠어, 나는.
걱정이 되니까.
근데 지금 저희 컴인사이드미 브랜드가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은은하고 굉장히 자연스러워요.
음. 네. 맞아요.
그래서 모두가 그냥 좋아하실 것 같아. 그리고 지금 저희가 계속 보여드리는데 핸드크림 같잖아요.
맞습니다.
요즘 환절기라 피부 건조하시죠?
네네.
새롬님 피부 건조하시지 않아요?
엄청 건조하죠.
그쵸? 그럴 때마다 이렇게 꺼내 바르는 거야. 그러면 또 생각나게 해.
조금, 음, 부드럽고. 너무 좀 부드럽고 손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그쵸?
아, 저희 향수 이거 너무 좋은데 또 놓치면 안 되니까 다음 제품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네. 아, 맞아요.
이 제품도 제가 고이고이 어, 보여드리고 싶었던 제품인데요.
음.
다음 제품은
네, 두 번째. 저희 두 번째 제품 소개해드리면 바로 이 헤어 바디 미스트 제품입니다.
앤 바디 미스트. 네, 맞습니다.
아니, 또 그러신 분들 있을 것 같아요. 아, 조금 고체향수 조금 부담스러운데 하시는 분들 집중해 주시고요.
어떤 분? 맞아요. 네네.
아, 저는 이거 그때 써. 오늘도 제가 사실 조금 늦게 일어나긴 했는데 약간 늦게 일어나서 좀 샤워하기가 애매해.
음, 음. 네네. 애매해.
아, 그래도 내가 씻고 나가야 되는데 할 때 저는 이 제품을 잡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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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고 이제 나가요.
어?
지금 저한테 어떤 향기가 나나요?
이 향이, 헉, 향이 너무 좋아요.
그쵸?
방금 갓 씻고 나온 향인 것 같은데요. 마치 샤워를 막 하고 나왔는데 문을 열었을 때 나오는 그 향.
어.
<gasps>
제가 원하는 이미지가 그대로 연출이 됐어. 실제로 제가 이거 뿌리고 회사 출근했어요.
진짜.
이제 옆에 계시는 분이 저한테 승민 씨 오늘 향기가 왜 이렇게 좋아요?
네네네. 음.
이러는 거예요.
음.
그래서 속으로 어? 나 오늘 샤워 안 했는데 왜 향기가 좋다고 하시지?
아, <laughs> 아, 감쪽 같네요.
<laughs> 이랬거든요.
바디 미스트로 씻은 척 할 수 있는 향.
그쵸? 아, 맞아. 시-, 이거 되게 쟁여템 아니에요?
음. 맞습니다. 이만큼 컴인사이드 미기 때문에 향이 너무 좋은데요. 여기 성분 주목하셔야 됩니다.
맞아, 성분.
네.
성분도 너무 좋아.
헤어앤, 네, 헤어앤 바디 미스트 왜 저희가 컴인사이드미 제품으로 추천드리냐.
음. 네.
보통 향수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은 예민하신 분들이에요.
음. 맞아, 맞아.
나 너무 예민하고 피부도 민감하고 고체 향수 바르면 어, 나 걱정돼 모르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거는 향수가 아니라요 고객님, Hair and body mist입니다.
음. 음. 음, 네. 바디 미스트.
미스트인데요. 요즘 가을철에 수분 공급하셔야 되잖아요.
맞아요. 근데 진짜 그 헤어 같은 경우도 가을철에는 더 건조해져요.
네.
음, 이게 건조함이 확실히 환절기 때 다르, 달라가지고 저는 더 뿌려, 뿌려지게 되더라고요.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저도 요즘 가을에 진짜 미스트를 많이 뿌리는데, 우리 왜 얼굴에는 미스트 뿌리는데 목이나 이런데, 목, 머리 이런 데는 신경을 안 쓰잖아요.
어, 맞아, 맞아.
근데 가을에 햇살이 더 뜨거워요.
어, 맞아, 맞아.
과일이 많이 열리니까 가을에 햇살이 더 뜨거워서 목이나 이런 데도 다 사실 자외선 받으면서 손상이 다 되는 부분이고 수분이 다 증발이 되거든요.
음, 음, 맞아, 맞아.
그렇기 때문에 수시로, 우리 수시로 목에도, 손에도, 이렇게 가슴 쪽에도, 어, 헤어 쪽에도 바디 미스트를 뿌려주라는 거죠.
두 발, 그쵸? 다 뿌리면 되는 거예요. 저는 그리고 이 제품이 굉장히 좋았던 게 사실 hair and body mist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향기에만 집중을 하기 때문에 안에 성분이 안 좋은 경우가 많더라고요.
네. 응, 응. 오, 맞아요.
근데 요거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입니다.
그린 등급.
와, 그냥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 아무한테나 드리는 거 아니거든요.
맞습니다.
안에 보면 또 병풍 추출물 그대로 들어가 있어요.
맞습니다. 맞아요. 성분이 너무 좋다는 걸 강조드리고 싶은 게 이 hair and body mist는 자연유래 성분으로, 자연유래 성분으로 만들어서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을 받은 제품입니다.
음, 네. 와, 진짜 너무 좋다.
네, 네.
이거 분사력 테스트 한번 보고 갈까요?
아, 분사력 테스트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 이렇게 캡을 한번 열어주시고요. 입자가 보이시나요?
보이세요? 보이세요?
한 번 더 뿌려볼게요. 와, 이거는 직수 타입으로 가는 게 아니라요. 미스트 안개처럼 곱고 작은 입자가 이렇게 풍부하게 퍼지는, 풍부하게 퍼지는 느낌이에요.
와, 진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쏴.
이게 진짜 너무 안개 분사고 사실 이런 제품들 만약에 직분사잖아요.
보이시나요? 맞아요.
그러면 두 번 뿌려도 될 거 스무 번 뿌려야 돼.
맞아. 맞아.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번 뿌려야 되는데.
맞아, 맞아. 엄청 많이 뿌려야 되는데 요거는 분사력이 좋으니까 그냥 진짜 소량만 뿌려도 내 바디 전체 갈 수 있는 거야.
음, 맞습니다.
그리고 그럴 때 있잖아요. 요즘 환절기라 바디크림 꼭 발라야 되는 거 아시죠?
맞아요, 맞아요.
근데 조금 시간이 부족해. 그리고 오늘은 조금 귀찮아 하실 때 아까 제가 뿌리는 거 보셨죠?
음.
이렇게 착착착 뿌리고 이제 그대로 흡수시켜주면 내 몸이 촉촉해지더라고요.
오, 맞아요.
음.
바디로션 대용으로도 바디 미스트. 전 사실 바디 미스트 이거 뿌리고 나서는요, 바디로션 안 발라요.
네.
왜?
아, 필요가 없지. 촉촉하니까.
수분 진정이 너무 빠르게 되니까.
병풍 추출물.
음, 바로 뿌리는 즉시, 제가 한번 제 손에 한번 뿌려볼게요.
아,
바로 뿌리는 즉시요. 즉시 즉각적으로 수분막이 형성이 돼요.
촉촉하다 진짜.
네, 바로 이렇게 수분감이 이렇게 쪽쪽하게, 촉촉하게 채워지기 때문에 저는 바디로션이 필요가 없더라고요.
와. 아니, 네, 촉촉하니까?
왜? 왜 바디로션 바르는 거야? 음.
아니, 그리고 향도 아까 설명드렸어야 되는데 이제 러쉬, 블룸 저희 두 가지 플로럴 계열로 지금 준비되어 있고요.
네. 네. 네네.
이거 지금 두 개 구매하셔서 하나 나 쓰고 하나 어머니 드리고.
엄마 쓰고.
아니, 러쉬 같은 경우는 되게 달콤하고 상큼한 그런 향이고요.
네네. 아, 오.
이제 블룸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약간 엘레강스?
네네.
우아함?
우아한, 어, 맞아요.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같이 구매하셔가지고 하나 엄마 드리고 하나 나 쓰고 이제 우리 같이 촉촉하고 향기로운 여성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마침 또 이 종에 두 개 가격이 삼만 구천팔백 원이잖아요.
네.
이번 라이브 혜택 꼭 쟁취하셔가지고 하나는 나 쓰고 하나는 엄마 드리면서 효녀 소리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제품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네네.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와, 네.
사실 이 제품 진짜 소개해드리려고 제가 엄청 드릉드릉하고 있었어요.
드릉드릉하고 있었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저는 라이브니까 이 가격이 나오죠. 어떻게 이 가격이 나올 수 있나 정말 궁금했어요.
그쵸. 요거 헤어 앤 단백질 에센스 제품인데요. 저는 이 제품을 단백질 폭탄, 단백질 폭탄이라고 하고 싶어요.
네네. 폭탄, 폭탄.
그냥 아미노산 몇 종인가요?
아미노산이 십칠 종이 들어있고요.
네.
단백질이 무려 삼십이 종이 들어있습니다.
삼십이 종. 삼십이 종 단백질 그대로 들어있습니다. 새롬씨 이거 한번 테스트 보여주시겠어요? 이거 튜브 타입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사용 가능하고요.
네. 요게 오일, 오일이 없고 오일 프리고 또 실리콘이 프리여가지고 텍스처 먼저 설명드릴게요.
네.
텍스처가 굉장히 끈적이지 않고 촉촉합니다.
끈적이지 않아. 오일리하지 않아.
굉장히 촉촉하고요. 한번 머리에 발라볼게요. 제 머리에, 단발 머리에. 오늘 살짝 푸석푸석 했거든요. 이렇게 살짝 발라주시면
근데 끝 아니에요, 지금? 에센스 지금 모발 케어 끝난 거 아니에요, 새롬님?
보이시나요? 어, 보이시나요? 찰랑찰랑 건강해진 윤기 보이시나요?
아니, 보통 헤어 에센스 제품이나 이제 트리트먼트 제품 같은 경우는 바르고 씻어내야 되잖아요.
네. 맞아요.
이 제품은 제가 아까 왜 자꾸 추천을 해드리려고 했냐면 씻어낼 필요가 없어요.
네네.
그냥 바르면 끝이에요.
맞아요.
아니, 제가 오늘 머리를 묶어서 테스트를 못 해드리게 너무 아쉬운데 저희 진짜 저는 이거 머리 감고 와서 짜고 탈탈탈 끝.
응, 응.
그러면 헤어 관리 끝납니다.
음, 맞아요. 제가 아까 짜서 머리, 잠깐 텍스처 보여드리고 머리 이렇게 만지는데 일, 이, 삼 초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 이, 삼 초 정도 걸렸는데 이거는 헤어 앰플은 씻어내는 타입이 아니에요. 워시 타입이 아니라요. 머리에 그냥 발라주기만 하면 바로 헤어 관리가 끝나는 거기 때문에 정말 간편하고 쉽게 모발 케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네.
사실 저는 예전에는 피부 좋은 사람만 되게 우아하다고 생각했는데 모발, 이제 머릿결이 좋은 사람이 그렇게 고급져 보이더라고요.
음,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한 드라마에 이런 대사가 있었어요.
음, 어떤, 어떤 대사요?
그 사람의 재력을 확인하려면 그 사람의 모발을 봐라.
아, 근데 그게 너무 공감이 돼요.
음.
이게 사실 케어할 게 엄청 많잖아요. 피부 관리해야 돼, 건강 관리해야 돼, 몸매 관리해야 돼, 이제 거기다가 모발까지 관리한다고?
네네. 맞아요. 맞아요. 아, 관리할 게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여자들은.
그쵸.
근데 이제 모발까지 관리한 사람의 시간적 여유? 여유는 얼마만큼인가? 이런 생각을 한번 하게 되는 것 같아.
맞아요. 시간적 여유, 경제적 여유가 있어야지 모발 케어까지 가능한 건데요.
네.
보통 우리 헤어 앰플 생각하면 머리에 바르고 타올 드라이 해서 조금 기다렸다가 어, 핸드폰 좀 했다가 아 맞다 나 머리 씻어야 되지 막 허겁지겁 달려가서 씻고 나서 막 또 드라이도 해야 되는데 저 지금 말하는 도중에도 입이 너무 아픈데요.
음. 맞아, 맞아. 음.
이런 많은 과정을 다 생략하고 그냥 젖은 모발에 마른 모발에 살짝 바르면 끝나는 너무 짧은
바르면 끝나, 끝나. 아, 이런 제품? 근데 사실 에센스, 이런 트리트먼트 제품은 두 가지가 진짜 중요한데요.
음. 네네.
하나는 간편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가성비가 좋아야 돼.
맞아요. 맞아요.
왜냐하면 어, 아무리 성분이 좋아도 오랫동안 쓰지 않으면 효과가 하나도 없어요.
가격 무시 못하죠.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요 에센스 제품 두 가지 모두 만족합니다.
맞아요. 네네.
가격 지금 라이브 특가 만 삼천팔백 원이고요. 또 두 번째 말씀드려서 삼 초.
네. 삼 초. 시간을 아껴줍니다.
관리하는데 삼 초 걸려요. 삼 초. 이거 그쵸?
시간도 아껴주고 금액도 아껴주고.
안 쓸 이유가 없는 제품입니다.
맞아요.
그리고 또 너무 좋았던 게 이게 수분 백 퍼센트입니다.
음. 네. 맞아요.
실리콘 프리입니다.
네네.
제품력까지 좋으니 이 제품 진짜 너무 강추드려요.
제품력도 좋은데 성분도 좋은데 가격까지 좋다. 근데 가격에 정말 주목하셔야 되는 게 우리 미용실 한번 가면 저 같은 머리는 한 클리닉 하는데 십만 원대에 들고요. 좀 승민 씨 같이 좀 머리가 긴, 긴 머리일 경우에는 이십만 원까지 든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저희 가격, 가격에 주목해 주셔야 되는 게 이거는 열 개 사도 십삼만 원이에요, 고객님.
와, 진짜 이거는 많이 사도 좋다.
십삼만 원대. 네네. 네. 제, 어.
쟁일수록 좋다.
저는 미용실 한 번 가서 클리닉 받으면 십 얼마 쓰고 오는데 이거는 열 개를 사야지 십삼만 원대니까 안 살 이유가 없는 거예요. 너무 저렴하니까.
아, 그쵸. 오늘 진짜 컴인사이드미 세 가지 제품 너무 진짜 놓칠 게 하나도 없는데 마지막으로 이제 방송 종료 전에 가격 혜택 한 번 더 안내드리고 마무리할게요.
네네네. 네네.
지금 고체향수 삼 종 이거는 세 개 샀을 때 더 이득이고요. 오만 구천팔백 원 무려 사십일 퍼센트.
네. 맞아요. 사십일 퍼센트 가격 할인 들어가고 있고요.
네.
하나만 구매하셨을 때 이만 오천팔백 원인데 세 개를 구매하셨을 때 오만 구천팔백 원이라는 건 선물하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네.
이제 화이트, 내가 인간 이온 음료 화이트, 이제 나 소개팅 나가기 전이다.
이고 싶다 하면 화이트,
블라우스 입었다.
피치.
피치, 나 오늘 되게 커리어 우먼, 이제 프로페셔널한 그런 느낌 내야 돼 하면 요 실버 버릴 게 하나도 없고 나를 표현하는 우아한 도구로서 이 향수 세 가지 버릴 게 없습니다.
네. 네. 네네. 아, 진짜 우아한 도구가 딱 맞네요. 네.
그쵸? 그리고 두 번째 제품, 이제 또 간절기, 환절기 피부 두발 건조하잖아요.
네네. 음, 맞습니다.
요 hair and body mist 제품으로 촉촉하고 수분만 가득 드리면 돼요.
맞아요. 맞아요. 오늘 하나 드리는 거 아니고요. 두 개에 삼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하나는요, 집에 두고 사용하시고요. 나머지 하나는 가방에 넣고 다시, 다니시면서 네, 올 가을 수시로 뿌려주세요.
네, 너무 좋다. 음, 네, 촉촉하게.
수시로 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요 제품, 아까 마지막까지 설명드렸던 제품인데요.
음. 네.
전 이거 그냥 단백질 폭탄이라고 소개드리고 싶어요.
맞습니다.
단백질 폭탄.
삼십이 종, 네, 단백질 삼십이 종과 아미노산 십칠 종이 함께하는 수분 가득한 우리 헤어 에센스 앰플.
네.
지금 모발 관리 하셔야 되잖아요. 푸석푸석하고 정전기 일어나시잖아요.
맞아요. 가을철에 더 정전기 더 심하고요.
네, 네네.
그리고 또 실리콘 프리 제품이에요.
네네, 맞아요.
실리콘이 하나도 안 들어있고요. 오일 프리, 수분 백 퍼센트 제품.
음,
요런 제품 제품력까지 좋고 가격까지 저렴하고 심지어 삼 초밖에 안 걸려.
맞아요. 맞아요. 너무 쉬운 가, 어, 쉬운 방법으로 너무 저렴한 가격으로 우리 모발 헤어 가, 어, 케어 케어까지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더할 거 컴인사이드미잖아요.
네, 향기까지 좋아요.
향기는, 향기는 그냥 사은품입니다. 사은품. 네, 믿고 가져가셔도 되는 그런 향기는 사은품으로 가져가셔라.
맞아요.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네.
오늘 향기 특집으로 우리 세 가지 제품 소개해드렸는데 오늘 진짜 가격 구성이 너무 괜찮지 않아요?
네네. 맞습니다. 이 가격 구성은 라이브 방송 중에만 받아보실 수 있는 거니까요.
네. 가능한, 네.
모두 진짜 놓치지 마시고 제발 좀 컴인사이드미 한번 사용해 보시고 매일매일 향기로운 하루 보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지금까지 방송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향기로운 하루 되세요.
음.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